지금 복숭아밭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네, 복사꽃 라방을 진행 중입니다. 보이시나요? 제 뒤로 복사꽃 보이시죠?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얼굴이 너무 많이 탈 것 같아요. 네, 아, 로즈양님 와주셨네요. 아, 복사꽃 가까이서 짜자자자, 저는 제 바로 뒤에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예쁘죠? 지금 자연광을 받아갖고 좀 더 예쁠 거예요. 약간 분홍 벚꽃보다는 약간 진한 색? 진한 분홍? 네, 자, 요렇게 저희 복숭아 밭입니다. 짠! 뒤로도 보이시죠? 천지가 복숭아 과수원이에요. 여기는 쭉 다. 네, 요 뒤에 비닐 둔덕 보이시나요? 저번 주에 와서, 저저번 주에 와서 제가 여기에다가 감자 심은 곳인데, 감자밭에 한번 가볼까요, 우리? <coughs> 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여기 저희가 저저번 주에 심었던 감자밭입니다. 뒤로 쭉 보이시나요? <laughs> 네. 냉이꽃 클로즈업 플리즈. 네, 머루님 말씀대로 제가 냉이꽃을 클로즈업 플리즈를 해드릴게요. 근데 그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 게 있어서 지금 여기에 왔는데, 내가 찍어 놓은 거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이씨. 우리 아버지가 다 땄나? 여기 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런 거 막 시장에서 마트에서 뭐 냉장 보관 하루 지난 거 막 이런 거 사다 드시겠지만, 저는 보십시오, 여러분. 자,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뭔지 아세요? 예쁘다. 아우, 얘 벌써 가시 나왔어. <laughs> 장갑을 <laughs> 잠깐만요. 다른 걸로, 좀 예쁜 걸로. 벌써 가시가 나와갖고 조금 컸다고 가시가 나왔네, 얘가. 잠시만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네, 땄습니다. 자, 이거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아, 나 손에서 피 날려 그런다. 가시에 찔려갖고. 자, 아, 부가티님 일하러 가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일하러 가십시오. 오늘도 고생하시고요. 아, 요거는 남미선님 아시네. 로지양님도 아시고. 네, 두릅입니다. 저 요거 산두릅인지 무슨 두릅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네, 로지양님 두릅 맞습니다. 네. 머루님 딴 건 몰라도 두릅은 부럽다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저번에 머루님께서 저한테 산도라지청 보내주셨을 때 내가 50평생 이렇게 이런 복숭아를 내가 진짜 처음 먹어보네. 나 일신사 아니었으면 이런 복숭아 못 먹어봤겠네 하실 만한 그런 복숭아 <laughs> 보내드린다고요. 그 복숭아가 저기 복사꽃 핀 저기에서 지금 7월, 8월 이렇게 되면은 열릴 예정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자, 잘 보이시나요? 머루님, 여러분들. 이거를 보자마자 남미선님은 딱 냉이꽃이라고, 네, 바로 그냥 말씀하시는데, 그렇구나. 아, 비닐고랑 로지양님 아까 못 보셨구나. 조금 늦게 들어오셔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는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네. 자, 여기에는 제가 요 비닐 요 고랑을 치고 그 둔덕을 만든 다음에 사부자들에서 그 감자 심기 영상 올려놨었거든요. 네, 여기에 감자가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 잠깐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심어져 있는데 여기 안에서 지금 감자 싹이 나오고 있죠. 보이시나요? 혹시나 해서 이렇게 들춰봤더니 지금 감자 싹이 나오고 있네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옆에도 한번 볼까요? 옆에 것도 감자 싹이 나왔네요. 감자가 잘 자라면 이제 하지쯤에, 그죠? 네, 하지쯤에 감자를 캐서, 네, 또 제 뱃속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감자가. 저희 부모님 댁 옆에 있는 밭이에요. 이 지역이 복숭아 농사가 좀 유명한 지역이고요. 그 감곡, 장호원 감곡 햇살의 복숭아라고 아마 마트에서 보셨을 거예요. 네.
아, 머루님 감자캐기 하시고 싶으시다고요? 쪼그리고 앉으면은, 쪼그리고 앉아갖고, 엄청 하셔야 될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제가 그러면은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자캐기 하는 시기에. 네, 오셔서 한번 같이 한번 죽어보자고요, 우리. <laughs> 아, 저희야 뭐 농사 짓는 사람이야 일손 하나라도 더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제가 그러면은 오시면은 감자캐기 함께 하시고, 네, 감자 한 박스, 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기 위해서 제가 엄마가 빨리 제초제하고 이놈의 새끼야 뭐하고 해라 하고 했지만 제가 그걸 막 좀 이따 할게요 막 이러면서 갑자기 대들면서 사춘기로 돌아와서 그러면서 라방을 먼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음담패설쟁이 우리 누나가 도착했습니다. 여기 뒤에서 막 고개 숙이고 범죄자처럼 두릅 따갖고 도망가고 있는데, 도망가고 있습니다, 저기. 네. 저렇게 도망가서요, 저기로 <laughs> 뛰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보이시나요? 네, 방풍나물. 자, 여기 한번 방풍나물 끊고 있는 모습 한번 실시간으로 보여드릴게요. 콧물을 훌쩍거려 주시면서. 네. 자, 여기에 방풍나물이랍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방풍나물? 아, 향은 이 향이 아니었네요. 딴 향을 갖고 제가 이 방풍나물의 향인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저기 뒤편으로 앉아 계신 두 분이 저희 부모님이고요. 쇠스랑 갖고 막 열심히 우리 엄마의 독촉을 받아가며 땅을 파고 있는 사람이, 땅을 고르고 있는 사람이 저희 또 넷째 누나입니다. 네. 네. 한번 여기도 들어가 볼까요? 자, 꼬꼬 소리 들리나요, 여러분? 우리 고마운 닭들. 꼬꼬. 보이시나요? 네. 저희 집 닭장입니다. 네, 여기에 닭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오, 너 알랐구나. 너 잠깐만 비켜봐. 그래, 그래. 잘했다. 네. 보이시나요, 여러분? 따끈따끈한 알. 아우, 따뜻하다. 알 2개. 네, 계란 2개. 보이시죠?
네, 계란 2개. 아, 삐삐님 아직 하고, 네. 잘 다녀오셨어요. 여기에 또 보여드릴 게 또 있다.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딱 뜯어갖고 자기 차 뒤에다가 딱 세워놓은 우리 누나의 작품 보이시나요? 뭔지 아시겠나요, 여러분? 뭔지 아시겠어요? 부추입니다. 네, 남미선님 맞아요. <laughs> 누나가 오래요. <laughs> 들리시나요? <laughs> 그건 뭐야? 뭐 하는 거야? 땅 왜 골라?
내가 어떻게 까려면 까는 거지, 씨발.
<laughs> 엄마가 까려면 까는 거라고 하면서 <laughs> 열심히 땅을 쇠스랑으로 파고 있는, 네, 그냥 파는 거래요.
땅 파는 거지 뭐.
<laughs>
열무 배추
여러분들
그 걸음을 이쪽으로.
그런 말씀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군인이 이유를 알고 삽질하냐 이 새끼야, 이런 말. 네, 그런 것 같아요. 요거 배추 모종인가 봐요. 네, 요거 심는다고. 네, 배추 모종 보이시나요? 네, 무슨 배추인지 모르겠어요. 네, 이거 심는다고 지금 땅 고르기 하고 있나 봐요, 저희 누나가. 자, 여기는 저희 집 마당입니다. 짜잔. 이 잔디는 제가 전담으로 깎는 잔디입니다. 죽겠어요. 와서 예초기 돌리고 풀 긁어내고 우리 큰애랑 여름 내 한 2번, 3번 정도 제가 깎습니다. 우리 삽살이가 저를 좀 와보라고 그러네요. 네, 얘가 지금 털을 대충 깎아서 그렇지, 얘 토종 삽살개입니다, 여러분. 좀 조용히 해, 시끄러. 자, 여기에 보면 뒷마당인데, 자, 요게 좀 지저분해서 그렇지 요게 그릴입니다, 여러분. 짜잔. 여기 안에다가 제가 통삼겹을 자르지 않고 그대로 익혀서 딱딱딱, 네, 익혀서 드릴 예정이니까 일하실 분들 오시면 제가 맛있는 거 구워 드릴게요. 아, 얼음새꽃님 안녕하세요. 네, 와주셨네요. 자, 여기는 땅에다 묻어놨는데 이거, 아, 이건 진짜 비밀인데 안 보여, 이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탐낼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뭐가 있나. 짜잔. 뭘까요? 비닐 열기는 조금 귀찮으니까 그냥 덮을게요, 여러분.
네. <laughs> 네. 아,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아, 남미선님 김장김치. 아, 김장김치는 아니고요. 짠지예요, 짠지. 짠지는 경기 북부 지역 쪽 서울 사람들 정도만 아시더라고요. 경상도 쪽에는 짠지라는 거 자체가 없다고 제가 들은 것도 같아요. 네, 그러니까 동치미 비슷한 건데 동치미는 아니고 그 소금에 절여놓은, 그냥 소금에 절여놓은, 네, 무. 네, 짠지 아시나요, 여러분? 혹시 짠지 처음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거실을 통해서 지금 우리 조카가 밥을 차리고 있는데 조카랑 조카 사위가 밥을 차리고 있습니다. 막 도망가요, 쟤네. 야, 이것들아, 빨리빨리 밥 안 차리냐? <laughs> 쟤네 둘이 막 도망가요, 여러분. <laughs> 잡아야 되는데 쟤네 도망갔어요. 다 숨었어요. 여기는 참고로 제 방입니다. 네. 제 방으로 숨었나봐요. 아, 문도 못 열게 해요, 지금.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인사드릴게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여러분. 이만, 네, 마치겠습니다.